세서입니다.
야.
네, 성우입니다.
우경입니다.
네, 재현입니다.
성우입니다.
태경입니다.
목소리 줄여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그럼 저희가 오늘은
오늘은 하려고 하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우리들은 충전하면서 하겠.
아, 잠깐만요.
하고
저, 저, 저희 배, 저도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 좀
일단은
저희 뭐 할까요
부탁드립니다.
네, 충전하세요.
오늘은? 오늘 뭐 할까요 여러분?
오늘은 스솔 좀 하는 게 나아. 요즘에 스솔이 좀 올라와가지고.
인정.
인지.
아, 인정, 인정.
스솔 이 대 이. 팀전 이 대 일.
인정각, 인정각.
빨리 나와라.
아.
아, 그러면 한 명 왕따냐?
아, 이거 비공개방으로 할 거라서 괜찮습니다.
어, 형.
자, 일단 팀을 정해야죠.
나와요. 예, 예.
자, 우경님.
팀.
저희끼리 합시다.
자, 이거 가위가위보로 할까요?
묵지 묵지 묵지.
가위가위보. 가...
묵지부
어,
묵지 묵지
찌.
제목제.
묵지.
아, 하세요.
아, 재현, 우경 같은 팀. 나 아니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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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재현, 우경님 같은 팀. 아, 안 될 것 같아요.
타임 너무 세잖아.
그리고
묵, 예, 다시 하시죠.
다시 하.
둘이 뽑자 해, 뽑자.
묵지, 묵지.
뽑자, 뽑자, 뽑자.
어, 우경님 할 겁니다.
뽑자 해.
자, 재현님 하시고. 자, 성우 대
재현님이랑
아빠다 아빠 조용히 해.
자, 형님이,
서우님이랑
조용히 해.
형님이 정해주세요.
재현님이랑 성우님이랑 같은 팀이고요.
여보세요?
성우랑 우경님이랑 같은 팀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음 stairway로 stairway로 팀전으로 비공개로 방을 방을 만들겠습니다.
방한 심판이 공개해야죠.
우경님이 잠시 전화를 하고
예.
방 만들 나 우경님이 잠시 전화를 하러 갔는데요.
있어서.
일단은 방을 만들겠습니다. 우경님 왔네요.
아, 여기 좋습니다. 저는 여기가 마음에 듭니다.
일단 방을 만들겠습니다.
잠깐만, 이름이 뭐세요?
네, 이름 킬러 클카입니다. 빨리 오세요.
킬러 정클카.
빨리 오세요.
안 듭니다. 아, 뭐, 뭐, 안 뜨냐.
우경님 저희 팀 아니신가요?
왜 구구가
나 친구 친추를 해야 되는데 재현님 친추 좀 도와주세요.
네, 저,
친, 성우님이 일단 아 일단은 성우님이 추천을 했어요.
우경 일, 이, 삼, 사, 칠. 그게 제일 쉬울 것 같아. 몰라, 바꿔야 돼.
권성우님, 저희 클랜에 들어와 주세요.
잘못했어요.
아, 싫어요.
일단은 일단은
내 클랜 엄청 높다.
저가, 저가 우경님,
일단은 재현님이
저가 좀 나가고 편집. 자, 빨리 들어오세요.
자
어, 뭐야, 시작했어.
우경, 우경, 우경 같이 해야 돼, 우경.
시작해버렸는데요. 일단 빨리 두 분이 들어오셔야지 시작할 것 같습니다.
빨리, 빨리.
멈추세요.
아니, 어디 들어오세요?
멈추세요.
아니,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유, 망했다.
예.
잠시만요.
예.
아,
아, 렉이
예.
<laughs> 지금, 자, 다시.
걸렸습니다.
시작했습니다.
네, 들었습니다.
자, 시작!
예.
시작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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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오 예.
아, 일 대 영, 레드 일 점을 득, 어, 이
누구야?
아니, 잠깐만요.
점을 득템하셨네요.
이거 저 렉이 좀 많이 걸립니다, 이거.
아,
역시, 저 아닙니까?
아니, 아니, 방금 저 렉이 걸려서.
아,
Me too, me too.
아, 우리 운서님.
아, 자기 자랑하시는 분 그만하시고 게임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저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립니다.
나도!
아, 서우님 트리플 킬을 했습니다.
저 렉이 잠시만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요? 잠깐만요, 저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립니다.
Nice ultra kill!
아니, 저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요?
봤나?
자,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하십시오. 네.
지금 일단은 하기로 하고요.
아,
아, 나 피 별로 안 남았는데?
아, 렉이 너무 많이 나왔는데. 렉이 너무 많이.
어, 서우님 울트라 킬 두 번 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아!
아, 잠깐만요, 저 왜 이래 렉이 많이 걸리죠?
나 one kill이나 못했네.
일단,
형 죽으면 큰일 났다, 이제. 형도 이제 one kill 해야 된다.
아, 일단 재현님은 이쪽에서 형이고요.
일 대.
저도 지금 형이거든요.
아, 형 올라와! 형 올라오라고, 아.
일단은 형이라는 호칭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지금, 아, 오 대 삼, 육 대 삼입니다.
헤드샷.
오,
헤드샷.
나이스.
잠깐만요. 자, 렉이 걸립니다. 렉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소리 줄여주세요.
형, 이번 판은, 이번 판은 좀 무료해 주시면 안 될까요?
칠 대 삼입니다.
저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려서.
무료? 무효야, 무료가 아니라.
무료인데요.
아헤.
아, 렉이 너무 심하게 걸리는데.
칠 대 삼, 칠 대 오로 블루팀이 지금 성우 우경팀이 좀 쫓아오고 있는데요.
칠 대 오. 형, 우리도 분발해야 되겠다.
저 렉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렉이 너무 많이 걸린다고요, 아저씨.
아! 헤드샷.
아니.
아!
같이 죽었어.
구.
아니, 렉만 걸렸으면 문성님은 그냥 근데.
어, 구 대 육. 지금 구 대 육인데요.
내만 다 죽였어, 지금.
지금,
어, 내 피, 아.
네, 저 이제 렉이 멈췄습니다.
아, 네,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아, 고, 에.
아.
자, 이제부터 공격적으로 갑니다.
오, 잠깐만. 저기, 우경님 봤어요, 저.
우경님 화이팅!
<laughs> 아, 아, 뭘까요?
요. 우리 우경님 죽게 생겼어요.
어디 갔어?
어, 우경님 어디 가셨나요?
여기 있습니다. 제가 죽이겠습니다. 나이스 헤드샷.
와, 씨.
아, 십일 대 칠. 아, 점점, 점점 격차가 나는데요.
와, 구데스, 씨. 이거 사기 아니야?
십일 대 팔.
어우, 예.
아, 이깁니다.
아, 저 다시 할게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저 렉이 심하게 걸려서.
Me too.
자, 이제 다시 준비하시고, 방은,
자, 우리 팀을 바꿔봅시다.
방은 형이 심판님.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그냥 이대로 갑시다.
킬러 킬러 들어오세요.
이대로 갑시다.
아니!
잠시만요.
아, 킬러 킬러 빨리.
그냥 가자고요!
조용해요.
심판님이 일단 방을 바꾸겠습니다.
아니, 방 그만 더라고요.
처음 바꾸는 겁니다.
아, 이걸로 봅시다, 이걸로.
아니, 아 그냥 그걸로 해요, 그거.
자, 네.
아, 그래, 어, 아이씨, 좆됐다, 이씨.
<laughs> 아, 나쁜 말을 쓰면 안 됩니다.
아, 나쁜 말을 쓰면 안 됩니다, 이거 할
우겨.
저
때는.
자, 파이트!
거짓말입니다.
뿌뿌뿌뿌.
형, 형이, 어, 형이 왼쪽 가.
One round.
잠깐만요, 저 렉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야. 야.
와, 이거 누구야?
우경님, 아, 죽으셨네.
와, 형! 죽여야지, 씨.
파이팅!
마이.
자, 일 대일, 일 대일인 상황, 일 대일인,
어, 안녕하세요. 따다.
아하.
오, 이 대일입니다. 블루팀 분발을 하는군요.
저 방금 렉이 심하게 걸려서.
네네.
아, 다시 렉이 걸립니다.
네, 렉 걸리기 잘했네요.
아니, 리얼.
자, 지금, 아,
이거 진짜 리얼.
예, 킬러 클루카님.
아,
아, 우경님은 지금 헛발을 쓰고 계시는데요.
어, 예.
내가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죽였어.
아.
아, 지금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레드팀이.
오케이.
어디 있노, 임마.
저희도 이 저희도 갑시다.
임마들아.
자, 블루팀 과연 몇 킬을 할 수 있고, 레드팀도 몇 킬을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반대쪽으로 했지.
아니, 나오자마자 바로 킬 죽는 게.
아, 지금 누가 오셨는데요? 잠시만.
어! 오, 못 봤는데요. 아.
문서운이 좀 치사했죠.
누구세요?
안 돼요.
아, 설민님이 오셨네요.
아, 안 돼요.
재밌냐 이것들아?
안 돼!
지금
안 돼! 형.
문서우님의 누나가 문서우님의
오케이!
어.
여친이라고 해야 되나?
야, 나 이거 방금 현준이 방에서 했거든? 재밌더라?
여친, 여친인 분, 분인데 여친이면서 누나신 분이 와서 지금 어, 서우님의 핸드폰을 뺏어서 하고 있습니다.
뭐가요?
과연
씨발, 나 뒤졌어.
와!
아, 욕을 쓰시면 안 됩니다.
아, 건희님! 아, 서, 죄송합니다, 누님!
아, 욕 쓰면 안 돼? 왜?
죄송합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욕 쓰면 안 돼, 욕 쓰면 안 돼.
제가 죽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누님.
나도 순간적으로 심판이 되는 법.
<laughs> 지금 아,
죄송합니다, 누님.
어, 나 자꾸 누가 죽이냐?
아,
제가 죽이겠습니다.
아, 우경님이 죽였습니다.
뭐래? 성우가 죽였거든. 나 재현이가 죽였음.
야, 나 죽인 새끼 니네가 죽는 줄
진짜 너무.
아,
알아라.
아,
아이, 죄송합니다. 저도 죽겠습니다.
큰일 났다, 이제.
아, 너무.
아, 뭐야. 아, 진짜 어떤 새끼야, 이거.
아, 킬러 클카님
아,
지어, 지어, 지어,
야, 무서워.
와, 좀,
지어, 지어.
죄송합니다.
저 누님이 조금 화나셨는데요.
여보세요.
야, 나 이거 아까 바, 방금 준우방 가가지고, 어, 이거 뭐냐?
아, 지금 놀고 있어요. 서우. 서우 놀고 있어요.
아씨!
서우님의 여친이시며 누나이신, 누님이신, 누님이신
누나 아니야. 뛰어, 뛰어, 뛰어. 뒤에, 뒤에요.
아, 몰라. 나 이거 못하겠어.
아, 왜?
누님이신 분이,
어떤 새끼야?
야, 우경이에요.
누님이신 분이 지금
아니, 지금 놀고 있어.
아, 진짜 그러지 마.
서우님 방에 쳐들어왔습니다.
아.
그런데 일단은
누나 내가 죽어줄게. 지금 목숨이 이밖에 안 남았어.
누나, 누나, 저도 죽, 저도 죽겠습니다.
아, 뭔가요?
저도 죽겠습니다.
뭔가요? 뭔가요?
어.
뭔가요, 우경님?
아, 그래도 졌잖아.
뭔가요, 우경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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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준비.
다시.
아, 또 누가 오셨어요? 아, 유튜버 찍는데.
저 누나 팀 들어갔어요. 누나 팀.
아, 아!
아, 알겠어.
나 누나 팀 갔어요.
알겠어, 알겠어요.
네.
오빠 밖에 다 들리지?
어.
개 시끄러워.
어, 렉 걸려.
왜? 오빠, 나 방 좀 델라줘.
가자.
어머? 어머?
야, 그거 돈 내더라.
나 죽였어. 그지?
<laughs>
그지? 나 죽인 거지?
육천 오백 원 낸다.
네.
아니, 저가 죽였어요, 저가.
내가 죽였거든?
아, 네.
빨리 가야 된다, 나.
아씨, 왜? 아, 델라, 델라주는 거? 어.
아, 지금 누님이, 누님이 가십니다.
예. 예! 오빠 어디 가는데?
이제 서우님이 핸드폰을 다시 찾게 되는데요.
아, 내 몸이 진짜 아프는데.
곰팡이에 소주 나도!
어?
자, 누님은 가셨고. <laughs> 네.
왜? 조용히라고.
고마워.
누님은 가셨습니다.
서우님, 저희 다 끝내버립시다, 그냥.
조용히 하고 일찍 자, 알겠지?
네.
네.
누님이 걱정을 해주십니다. 아, 이런 걱정이 다 있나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마지막 판 하고 끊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아!
아, 욕을 쓰시면 안 됩니다.
Shut the fuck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너무 나쁜 말을 쓰시네요.
죄송합니다.
포크라고 포크.
권성우 우가의 말, 우가의 말씀을 들으셨나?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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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야, 서우야, 우리들이 한번 바꿔서 해볼래? 이 우가님의, 어?
너 죽자, 오늘.
야, 이 우가님 한번 해볼래?
너는 죽자.
아, 지금 오 대 삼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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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서우, 이 우가 한번 해볼래?
우경이 혼자서 삼 킬 했습니다.
블루가 또 지고 있어요.
당연하지 지금. 아, 헤드샷.
와, 씨, 헤드샷.
저 끝내버리겠습니다.
아, 지금 문제가 있는데, 아,
쉬라고 하면 안 돼요. 쉬라고 해도 안 됩니다.
순간적으로 건희 누나가 <laughs> 다 망쳐놨어.
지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누가 죽였습니까?
에헤.
아! 아, 어깨가 왜 이리 아픕니까? 저 너무 아프잖아요.
아, 뼈밖에 없어.
아, 칠 대 육 같이 죽었습니다.
<laughs> 자, 같이 죽었으면 칠 대 육.
여전히.
분발하자야. 성우야, 분발하자.
자,
자, 칠 대 육.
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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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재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파이트, 다시 뿌뿌뿌뿌.
아니, 현준이 걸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태경님.
아하.
아, 현준이라는 사람은 저 성우님보다 형인데 지금 반말을 쓰고 계십니다.
내 유튜브 보여주 주세요. <laughs> 유튜브.
나, 아, 나 저, 저 현준님이라 했어요.
아, 유튜버를 보여주면 아마도 호통을 치실 것 같아서 일단은 보여주지는 않겠습니다.
저 현준님이라 했어요.
아마도 보실 것 같지만.
아니, 현준님이라 했어요. 이 우가, 우가. 그리고 유튜브 이제 아니, 지금 아니야.
오, 쌍권총 들었네?
지금 아니라고. 지금, 지금 이제 아니라고 유튜브 끊었다고.
아닌데?
아닌데?
아, 아닙니다. 지금 유튜브를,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이 성을 하는 분이 조금 건망증이 생겨가지고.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니 무슨 지랄.
아, 이게 문제래요.
지, 아니 나쁜 말 왜 씁니까?
아니 유튜브든 뭐든 아무튼 진짜.
아, 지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씨.
아, 지금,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앙페모티! 앙페모티!
너무 셉니다.
조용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탄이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
일단은 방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